우리 오늘까지 구약 성경을 마무리하고 나가고 다음 주부터는 신약 성경을 나갈 거예요. 오늘은 말라기인데 오늘은 사자가 나오나 봐. 하나님은 언약의 사자를 보내주세요. 한번 읽어볼까요? 천천히 시작. 하나님은 언약의 사자를 보내주세요. 자, 이번에 따라할 땐 이렇게 하나님은, 다시 따라해야죠. 다시 한번 시작. 하나님은, 아, 오늘 아주 예배를 잘 드려요. 언약의 사자를 보내주세요. 자, 우리 처음부터 끝까지 시작. 하나님은 언약의 사자를 보내주세요. 아, 이거 좋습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 도대체 여러분 요거 한번 읽어보세요. 요거 시작. 언약의 사자. 도대체 사자가 뭘까? 사자가 도대체 뭔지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출발 한번 큰 목소리를 분명히 하겠지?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자, 말씀 속으로 출발. 아, 조금만 더 크게. 말씀 속으로 출발. 아, 오늘 아주 예배를 너무 잘해요. 서로 박수 한번 줄까? 박수. 야, 잘했어요. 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시작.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시작. 길을 준비할 것이요. 시작. 길을 준비할 것이요. 말라기 3장 1절. 3장 1절 상반절 말씀. 말씀. 아멘. 아멘. 아, 여긴 조금 잘렸어요. 이따 수정한다는 거 제가 깜빡했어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세요. 우리 친구들 빨간색 글씨 한번 봐볼까요? 이거 뭐죠? 사자. 내 사자가 뭘까? 내 사자. 나의 사자? 너의 사자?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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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사자까? 오늘은 이 사자가 아주 누군지, 사자가 동물인지 사람인지 내 친구인지 한번 잘 봐야 돼. 알겠죠? 집중해야 돼, 봐야 돼요. 알겠죠? 자, 우리 사자가 누군지 말씀 속으로 한번 출발해 볼게요. 말씀 속으로 출발! 좋았어요. 와, 띵동, 택배 왔습니다. 우와, 택배 보니까 <gasps> 택배가 나보다 더 큰 것 같아. 이야, 우리 친구들 집에 띵동 하고 이만한 택배가 왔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와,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그렇지, 자전거, 그리고 또 인형, 그리고 장난감, 그리고 책, 그리고 또 손수건, 그리고 장난감, 야, 훌라후프, 그리고 아, 좋았어요. 자, 좋았어요. 띵동. 와, 여기 상자 한번 열어보자, 친구들. 도대체 상자에 뭐가 들었는지. 상자가 뭐 이렇게 큰 거야, 그치?
후레이크. 아, 와, 엄마 아빠 저 빨리 상자 열어보고 싶어요. 그래, 사랑아, 우리 한번 상자 열어볼까? 우리 하나 둘 셋 한번 해볼까요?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상자 안에는 과연 무엇이 들었을까요? 짜잔! 이야, 파란색 자전거가 들었다. 야, 우리 하은이랑 노을이랑은 한번 자전거 한번 탔는데, 그쵸? 모른 척 하고 있어요. 집에 자전거 있는 사람 손. 야, 좋았어요. 손. 네, 여러분, 자, 손 내리세요. 손 내리세요. 자, 자전거 탈 때는 헬멧을 써야 될까 안 써야 될까? 이거 보호대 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 해야 돼요. 혼자 타면 될까 안 될까? 아직 안 돼요. 아직 엄마 아빠랑 같이 타야 돼. 알겠죠? 강도사님도 자전거를 굉장히 굉장히 좋아해요. 와, 우리 친구들 자전거 선물 받고 싶죠? 근데 사랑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사랑이가 엊그저께 공원에 놀러 가서 엄마 아빠랑 같이 자전거 타고 놀았어요. 그런데 집에 갔는데 어머나 세상에 자전거를 공원에 놓고 온 거야. 그 누가 자전거를 훔쳐간 거예요. 그래서 사랑이가 어떡해, 나 자전거 잃어버렸어, 어떡해 어떡해. 그런데 엄마 아빠 엄마가 너무너무 대단하신 분인 것 같아. 사랑아 괜찮아. 엄마 아빠 엄마가 너에게 자전거 사는 거 다시 약속해줄게. 그리고 기다렸단 말이야. 그랬더니 일주일 뒤에 띵동 택배 왔습니다. 직 열어보니까 자전거가 이렇게 멋있게 있는 거야. 파란색 자전거. 자, 파란색 자전거. 그런데 사랑이가 엄마 아빠한테 너무너무 감사했어. 엄마 아빠 왜 이렇게 나에게 좋은 선물을 주는 거예요? 아, 사실은 엄마 아빠가 아빠 엄마가 사랑이에게 약속해줬잖아. 약속한 것은 지키는 거야 라고 했어요. 그래서 아빠 엄마가 우리 사랑이를 꼭 안아줬어요. 사랑이도 엄마 아빠 감사해요. 약속해 주셨던 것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라고 감사를 드렸어요. 우리 친구들 자전거를 잃어버렸다가 자전거가 또 생겼어요. 그러면 사랑이 너무 좋았을까 안 좋았을까? 엄청 좋았겠지. 그런데 여러분, 잃어버렸던 것들을 다시 찾으면 좋을까 안 좋을까? 엄청 좋겠지. 많이 좋을까 조금 좋을까? 많이 많이 좋은 거, 잃어버린 거 찾았을 때. 그런데 여러분, 집에 갔는데 갑자기 우리 집이 무너져 있어. 지금 <gasps> 지진이 나고 다 무너져 있는 거야. 기분이 좋을까 안 좋을까? 안 좋아요. 그런데 그게 갑자기 새 걸로 다시 딱 조립이 됐어. 좋을까 안 좋을까? 너무 좋은 거야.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으면 그만큼 더 좋은 거야. 더 좋은 거. 그런데 오늘 보니까 이스라엘 딱 가보니까 이게 뭐야? 이스라엘의 모든 성전이 다 무너져 있는 거야. 그리고 집도 다 무너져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벨론, 앗수르 이런 나라들을 보내셔서 이스라엘 모든 성전, 여러분 성전이 뭐죠?
성전은 교회예요, 교회. 지금 우리가 여기서 예배드리고 있는 것도 성전이에요, 성전. 성전이 다 무너져 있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슬펐을까 안 슬펐을까? 너무너무 슬펐던 거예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 여러분, 내가 언약의 사자를 보내줄 거야. 언약의 사자가 오면 여러분의 모든 성전은 다 회복이 될 거고 다시 다 일어나가고 다시 다 회복될 거예요 라고 했어요. 그러면 언약의 사자가 동물일까 사람일까? 도대체 누굴까? 언약의 사자가 엉 엉 엉 엉 하는 사자가 아니래요. 사자가. 도대체 언약의 사자가 누군지 우리 말씀 속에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 자, 우리 본격적으로 말씀 속에 한번 출발 한번 해볼까? 언약의 사자가 도대체 누구지? 자, 말씀 속으로 다시 한번 출발! 좋았어요. 자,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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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여기 보니까 무너져 있던 성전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짓기 시작했어요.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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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여러분 저기 위에 가서 제가 돌 얹어주는 거 잘 받아서 잘 위에 쌓아요. 자, 사다리 올라갈 때 조심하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다시 성전을 지을 거니까 우리 잘 한번 고민 한번 해봅시다. 아, 그러면 제가 무거운 거 제가 들겠습니다. 저는 아주 씩씩하니까요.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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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전을 짓기 시작했어요. 오랜 시간 동안 성전이 드디어 완성이 됐어요. 성전을 지으면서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님들이 오셔서 이스라엘 백성 여러분, 우리 성전 짓는 거 하나님께서 짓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 무너졌던 성전이 다시 회복될 생각을 하니까 여러분 기쁘지요? 네, 너무 기뻐요. 그러면 우리 조금만 더 힘내봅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성전이 회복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서로서로 도와줍시다 라고. 그래요, 우리 서로서로 도와주고 양보하고 조금 더 열심히 한번 성전을 지어봅시다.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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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그렇게 며칠이 흘렀고 드디어, 우와, 박수 한번 주세요. 이야, 박수. 이야, 앞에 이렇게 무너져 있던 성벽이 완전히 이제는 성전 성벽뿐만 아니라 성전까지도 이렇게 사람들이 힘을 합쳐갖고 아주 아주 멋지게 성전이 완성이 됐어요. 하나님, 이제 성전에서, 이제 교회에서 하나님을 더 높이고 이제 절대 우상숭배하지 않고 나쁜 마음 들지 않고 예배를 게을리 드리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지금 사랑의 친구들처럼 아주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 드린 장소 너무너무 열심히 예배 드렸어. 일주일이 흘렀어요. 예배 잘 드렸을까 안 드렸을까? 예배 잘 드렸어요. 한 달이 흘러서 잘 드렸을까 안 드렸을까? 한 달이 지나도 잘 드리고 있었어요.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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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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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서 많은 시간이 흐르고 사람들이 이제 예루살렘 성전으로 예배를 드리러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사람들 얼굴 표정 좀 보세요. 성전에 갈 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갈 때 얼굴이 기쁜 표정이에요, 안 기쁜 표정이에요? 안 기쁜 표정인 것 같아요. 딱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 내가 왜 도대체 예배를 드려야 돼? 아, 나 저 자고 싶은데. 아, 귀찮아. 이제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 너무 귀찮아. 나 이제 안 갈래. 나 귀찮아. 너 혼자 갔다 와. 이제 예배가 귀찮아진 거예요. 그 성전의 기쁨이 어디 가고. 그리고 딱 보니까 그 당시에는 예배를 드리러 갈 때 양과 염소 그리고 소를 같이 드리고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러면 하나님께 드리는 건 양과 염소, 소는 좋은 것 드려야 될까, 안 좋은 것 드려야 될까? 좋은 것 드려야 돼, 하나님께 드릴 때는. 그런데 딱 보니까 <laughs> 힘이 하나도 없어, 염소가. 알고 보니까 내일 죽을 염소였던 거야. 다 병들고 이제는 쓸모가 없어진 염소야. 그러니까 하나님께, 아, 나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도 귀찮은데 내일 어차피 죽으면은 이거 뒤처리하기도 귀찮고 그냥 성전에 갖다 버려야겠다라고 죽은 이 내일 죽기 일보 직전인 염소를 하나님께 들고 갔어요. 그리고 염소는 어떤 염소를 들고 갔냐면 <laughs> 목소리도 안 나와, 목소리도 안 나와. 이제 곧 쓰러져 갈 것 같아. 다 죽어가는 양을 하나님께 드린다고 갖고 왔던 거야. 하나님께는 가장 좋은 것을 드려야 되는데 이제 아무 아무 필요 없는 양과 염소를 하나님께 버리러 가는 거예요, 거의. 맞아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강도사님이 퀴즈 한번 내볼게요. 하나님께 양과 염소와 소를 드릴 때는 건강하고 멋지고 튼튼한 것들을 드려야 될까? 이제 곧 죽어가는 걸 드려야 될까? 그렇죠. 나에게 정말 귀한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야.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것보다 더 많이 나에게 채워주신 은혜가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소와 염소와 양이 이런 걸 드린 게 아니라 이제 곧 다 죽어가는, 이제 아무 쓸모없는 것들을 하나님 받으세요 라고 하나님께 드려버렸어요. 하나님께 드린 게 아니라 하나님께 버려버린 거야. 이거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을까, 안 기뻐하셨을까? 이거는 하나님이 하나님을 아주 무시하는 행동이에요. 무시하는 행동. 하나님께서 화가 나셨을까, 안 나셨을까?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속상해하셨어요. 그래서 말라기 선지자를 부르셨어요. 말라기 선지자야, 말라기야, 말라기야. 이름이 뭐라고요? 말라기. 말라기 선지자가 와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그렇게 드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는 우리가 정말 값진 걸 드려야 돼요. 우리의 마음을 드려야 되고 우리의 정성을 드려야 되고 우리의 소중했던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라기 선지자님의 말씀을 들어요, 안 들어요 지금?
안 들어요. 하! 내 마음이야. 내가 드리고 싶은 거 드릴 거야. 나 이제 예배 안 드려! 라고 막 말라기 선지자님 핍박하기 시작했어요. 말라기 선지자님이 조금 뒤에 또 와서 여러분 이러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십니다. 여러분 회개하셔야 돼요. 막 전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하! 나는 당신 말 안 들을 거야 라고 거짓말도 더하기 시작했고 도둑질도 하기 시작했고 심지어 사람을 때리기 시작했고 심지어 사람을 죽이기까지 시작했어. 예배 드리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화가 나셨을까 안 나셨을까? 하나님께서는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하셨어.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럴까? 왜 이럴까? 왜 이럴까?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 그런데 이것도 지나지 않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 아내를 내팽개 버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예쁜 여자랑 막 결혼도 했어요. 내 아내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을까 안 기뻐하셨을까? 하나님께서 안 기뻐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점 점점 예배, 성전이 회복됐던 것, 성전을 다시 지었던 것들은 깜깜하게 잊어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을 섬기지도 않고 예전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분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그죠? 이들의 마음 가운데 뭐가 있기 때문이에요? 검은색 마음이에요. 원래 처음에는 아, 하나님, 제가 하나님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했는데 검은색 마음이 우리 마음에 딱 오더니 점점점 검은색 마음이 커져버린 거예요. 이제는 주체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이제는 선지자 말씀도 안 들리는 거야. 아, 이제는 나 맘대로 살아야겠다. 우리 마음 가운데 검은색 마음은 커야 될까 작아야 될까? 작아야 돼. 최대한 작아야 돼. 더 더 더 더 작게 만든 다음에 이걸 없애버려야 돼. 없애버려야 돼. 맞아요. 이들의 마음은 하나님을 떠나고 다시 죄를 짓기 시작했던 이유는 검정색 마음이 이렇게 자라나는 거를 그대로 냅둬버렸기 때문이에요. 냅둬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화가 나셨을까 안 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마음이 아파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도 안 듣고 자꾸 자꾸 하나님을 배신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멸망시킬까 안 시킬까? 우리의 생각으로는 하나님이 멸망시킬 것 같은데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셔서 여전히 이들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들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말라기 선지자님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언약의 사자를 보내줄 겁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분, 우리에게 구원자를 보내줄 겁니다. 여러분, 이제 외적인 것들을 다 버리고 우리의 겉모습을 다 버리고 마음으로 하나님께 진짜로 예배드리세요. 이분을 믿으면 우리는 구원받습니다 라고 언약의 사자를 보내주셨어. 언약의 사자. 무슨 사자? 언약의 사자. 약속의 사람인 거예요. 약속의 사람. 그 약속의 사람은 바로 예수님이었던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아까 처음에 배웠던 언약의 사자는 누구였죠? 예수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다고 약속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기다렸어요. 죄 가운데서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기다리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을까 안 오셨을까요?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뭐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죠? 죄를 위해서. 누구 죄 때문에? 내 죄 때문에. 내 마음 가운데 가장 가장 더럽고 추악한 검정색 마음을 예수님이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거예요. 이런 예수님을 우리가 믿으면 우리의 검정색 마음이 깨끗해질까 안 깨끗해질까? 깨끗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돌아가시고 며칠 만에 부활하셨죠? 3일. 손가락 한번 해볼까? 3일, 3일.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3일 만에. 이런 예수님을 믿으면 우린 천국 갈까 지옥 갈까요? 천국 가는 거, 천국. 이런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마음이 깨끗해질까 마음이 더러워질까? 깨끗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이 깨끗해졌는데 마음이 다시 검정색 마음이 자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다시 자랄 수 있어요. 다시 자랄 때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검정색 마음은 떠나갈지어다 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알겠죠? 우리 한 번만 다시 연습 한번 해볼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검은색 마음은 떠나갈지어다. 이러면 떠나가는 거예요. 이러면 검정색 마음이 커질까 작아질까? 작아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요 안 기뻐하실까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야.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가 검정색 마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를 위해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거예요. 우리 사랑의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질문하길 원해요. 강도사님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선물을 주신대요. 그 선물은 뭘까요? 인형, 장난감, 그리고 또 응? 달란트. 그렇지, 인형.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런 치킨도 피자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셨어요. 이제 설교 이제 마무리해야 되는데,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셨어요. 사랑의 친구들아, 너희 선물 뭐 받고 싶니? 그랬을 때 우리는 하나님, 저는 가장 귀한 선물인 예수님을 받기를 원해요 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귀한 선물, 가장 최고의 선물은 누구라고요? 예수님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검정색 마음이 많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잘 되는 걸 원하실까요? 안 되는 걸 원하실까요? 잘 되는 걸 원하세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에 품고 살아야 될까, 안 살아야 될까요? 품고 살아야 돼. 검정색 마음이 좋을까요? 예수님 마음이 좋은 걸까요? 예수님 마음이 좋은 거예요. 예수님 마음을 품으려면은 예배 드려야 되고 말씀 드리고 찬양을 열심히 해야 돼요. 그죠? 그리고 여름 성경학교도 와야 돼요. 그죠? 맞아요. 이렇게 가장 좋은 선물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하죠? 우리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하길 원해요. 하나님, 예수님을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번 고백하길 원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하나님이 누구를 위해? 여러분을 위해 예수님 보내주신 거예요. 알겠죠?